안녕하세요. 리얼 독더의 아인스 아인스. 오늘 마지막 25번째 시간입니다. 집두 하우스의 마지막 부분 집구하기 부눙 수회 한번 해 볼까요? 자, 첫 번째 문장입니다. Die Wohnung liegt im b e l e b t e Gegend i n Frankfurt. 자, 오늘은 다양한 동사의 표현 그리고 동사하고 같이 쓰이는 형용사나 부사 표현들, 전치사급 표현들을 마지막으로 정리해 볼게요. Die Wohnung, 집은 liegt, 놓여있는데, 벨렙트라는 거는 우리 활기찬, 사람이 많은 그런 뜻이고요. Gegent는 지역이에요. 제가 번화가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번화가 in Frankfurt, Frankfurt에 번화가에 위치해 있습니다. Die Wohnung liegt in t e r Gegend in Frankfurt. 두 번째입니다. Das 2022 komplett modernisierte Mehrfamilienhaus liegt zentral in Frankfurt. Liegen, also ja, zentral. 중심에란 뜻이고요 in f r a n k f u r t f r a n k f u r t 중심에 놓여 있습니다. 자, 여기 앞에 많아요. 그렇죠? male family in house를 설명해 주는 거는 modern is i e t 과거 분사형인데 아직 문법을 배우지는 않았어요. 현대화된이라는 의미고요 complex은 여기서 부사로 쓰였어요. 완전히. 2022년에 완전히 현대화된 다가구주택은 이 다가구주택은 프랑포트 중심에 놓여있습니다. Das 2022 komplett modernisierte Mehrfamilienhaus liegt zentral in Frankfurt. 자, 연도하실 때는 2022 그냥 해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예문 볼까요? Diese lichtdurchflutete Dreizimmerwohnung befindet sich im zweiten Obergeschoss eines Mehrfamilienhauses. 자, 집 구하기예요. 그래서 표현들이 사실은 아 A11이라고 eins, 하긴 조금 어려운데 저희가 문법들을 배웠고 소개하는 시간이기는 한데 제가 Immobilien Scout이라는 독일에서 집 구하는 사이트에서 좀 배운 예문들이에요. 그러니까 현지에서 집 구하는 사이트에서 있다 보니까 여러분 독일어를 배우시는 여러분들께 조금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 필요한 말들이니까 한번 암기하고 입으로 많이 나오진 않더라도 한번쯤은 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특히 이렇게 Dreizimmerwohnung 방세칸짜리 집이라는 뜻이죠. 독일에서 보통은 w o h n z i m m 를 포함하니까 Dreizimmerwohnung 거실 포함해서 방두개 있는 그거를 방세개짜리 방이구요, 아, 집이구요, Licht는 빛이라는 뜻이구요, Durchflutete는 들어오는 거예요 Durch 하면 뭔가를 관통해서 들어오다 라는 건데, 되게 중요해요. 지금 저희가 살고 있는 집에 제가 거실 쪽에 햇볕이 없다 보니까 저한테 이 단어가 많이 꽂혔나 봅니다. Diese Lichtdurchflutete Dreizimmerwohnung befindet sich. Hier. 자, 저희 이거 제가 제기대명사 처음 소개하는데, 저희 이제, 아, eins, 로 가는 여정에 있습니다. 아, eins, 는 바로 동사를 주로 해서 다룰 거에요. 오늘 이 문법을 별도로 하지 않아요. 소개만 하는데, befindet sich. Hier. 많이 쓰이는 지표현에서 많이 씁니다. 어디 어디에 무엇 무엇이 있다라는 표현인데요. befindet sich. i m zweiten obergeschoss. 우리 이거 서수요. zweiten obergeschoss. in e m f a m i l 자, 이 빛이 잘 들어오는 방3 개짜리 아파트는 한 다가구 주택 2층에 있습니다. 독일식으로 2층이면 한국식으로 3층이죠. 땅층, 첫 번째, 두 번째, 3층이에요. 제가 그냥 여기서 2층이라고 해석했는데 한국식 3층, 독일식 2층입니다. d i e s e l i t t Diese lichtdurchflutete Dreizimmerwohnung befindet sich im zweiten Obergeschoss eines Mehrfamilienhauses. Zu der Wohnung gehört auch ein Stillplatz. mir. 이게 회약 미야. 자 삼격을 단순히 쓰면 이건 내 거야라고 해서 우리 한번한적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오늘 추라는 전치사를 한번 보세요. 무엇을 포함되어 있다, 일부다 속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약을 보실 때 어쩔 땐 있고 어쩔 땐 없어요. 네 의미의 차이가 좀 있습니다. 오늘은 포함되어 있어요, 속해요라는 뜻으로 이 집에는. Auch ein Stillplatz. Stillplatz는 이렇게 주차 공간이에요. 차고 이렇게 막혀 있는 공간이 아니라 공터. 앞에 이렇게 땅이 있는 걸 주차할 수 있는 Stillplatz도 포함이 됩니다. 이런 뜻이에요. 수, der, w o h n 아 n g e f 텔 h r t auch ein Stillplatz. 무엇이 포함되다? 자, 오늘 동사 형태 제가 다양한 스타일의 색깔별로 좀 표시를 해왔어요. Gehör은 수. 우리가 수거라고 외우는데, 어떤 특정한 동사에 특정한 전치사구 표현들이에요. 자 그다음에 다섯 번째는요. Die Kaution beträgt drei Monatskaltmieten. Die Kaution 독일에서 하시면서 많이 필요하죠. 보증금이에요. 뭐 우리 크리스마스 마켓에서 글리바인을한잔 마셔도 컵에 Kaution이 붙죠. 집에도 Kaution 있고요. 뭔가를 받고 돌려주기 위한 보증금의 형태예요. Kaution은 beträgt 금액이 어디어디에 이르다 라는 이런 표현도 많이 씁니다 여러분 집구하기 표현에서 이런 동사, 불규칙 동사여서 3인칭 단수에 아가 아 우물라우트로 바뀌었어요. 원래는 원형은 배트하악이에요 그치만 이거 쓰이는 형태가 거의 이렇게 3인칭으로 쓰이니까 그냥 통으로 그냥 하셔도 돼요. 아까 배프데쯔시도 3인칭 이런 단수 형태랑 많이 쓰니까 입에 많이 붙이, 붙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베핀인데쯔히 그리고 여기 베트랙 디카우트 좀트랙 3개월 칼트미텐 자 3개월치래요 보통 독일에서 카우치온이 3개월치 임대료인데 칼트미테 독일에서 어 부대 비용을 뺀 순수한 임대료를 칼트미텐이라고 그래요 뭐 하이중 난방비 등 관리비 모든 걸 제외한 비용을 말해요 그다음, ja, die monatliche Warmmiete beträgt 930 Euro. Monatlich, Warmmiete. 자, ja, Warm Die monatliche Warmmiete beträgt 930 Euro. Die Stromkosten sind nicht in den Nebenkosten enthalten. 자, 칼트 밑에랑 Nebenkosten이 합쳐지면, 와미테가 됩니다. 그래서 부대비용이라는 Nebenkosten이 아까 말씀드렸던 우리 난방비용, 하이충뭐집 관리해주는 비용, 거기에 보통 전기세는 많이 포함이 안 돼요. Die Stromkosten, 전기세는 sind enthalten. 이건 형용사죠. sein, 형용사. der die Stromkosten sind nicht in den Nebenkosten enthalten. 그 다음에는요. Ein aktueller Energieausweis ist vorhanden. Ausweis하면 무조건 증명서예요. 뭐 신분증 보여주세요. 이럴 때도 Ausweis예요. 집의 신분증이죠. 집 에너지 효율이 얼마나 좋은가. 요새 하디슈죠. 환경을 위해서도. Ein aktueller Energieausweis ist vorhanden. 존재하다 라는 뜻이에요. vorhanden. 있습니다. enthalten. 포함하고 있습니다. a k t u e l l 이라는건 최근이에요. Ein aktueller Energiausweis e ist vorhanden. 자, 그리고 이거 읽으실 때 제가 보시면, vorhanden, enthalten, betrefft, gehört, befindet sich, befindet sich. 이렇게 안 읽어요. 자, 나중에 분리 비블리 전철이라는 걸 배우신다면, 비블리 전철에 강세가 붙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강세도 한번 잘 눈여겨서, 아니, 잘 들어보세요. 그 다음 이문입니다. Das Haus verfügt über einen großzügigen Es-Bereich. Das Haus verfügt über, verfügen이라는 동사예요. 전치사 위버하고 같이 쓰이면서, 뭔 맛이 있다, 사용할 수 있다, 이런 뜻이에요. einen großzügigen Es-Bereich. Es-Bereich, Bereich라는 건 영역이고요. e s 는 먹는 곳 다이닝 룸이에요. groß s 면 넓은 사람으로 하면 마음이 넓은 사람을 말하고요. 공간으로 말하면 그냥 말로 넓은 다이닝 룸이 있어요. für fikt 하면 무엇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라는 거예요. 마지막 니문의 für cùng이 또 나와요. ein e i r i e s i g e teqasse und ein eigener 같은 이공 이거 정말 많이 쓰죠. 제가 이메일 쓸거 하나 거래처에 할때 이런 것들 꽤 많이 쓰여요. 공뭐 사람을 뭐 이용하라는 뜻은 아닌데 뭔가 사용할 수 있습니다. 뭐가 있으면 제가 당신을 꼭 도... 일처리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런 뉘, 뉘앙스로, s t e h n zur Verfügung. 우리가 수거라고 외우는 이 표현 꼭좀 봐주세요. Eine riesige Terrasse, 커다란 테라스 하고, ein eigener, 고ßer Garten. 맞아요. eigen 하면, 자, 기기 혼자 쓰는 거예요. 왜냐하면 공동으로 쓰는 Garten, 밑배는 좀 많거든요. 단독으로 쓰는 커다란 Garten이 당신에게 삼격의 형태예요. 이는, 소프에 퓨공 사용할 수 있게 세팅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 예문을 완벽하게 외우지 않으셔도 좋아요. 저희가 아 아츠바이로 가면서 이제 아츠바이에서 이렇게 재기 동사를 배울 거고 동사의 전치사가 항상 같이 이렇게 세트로 우리가 수거라고 일명 말하는 이런 표현들도 배울 거고요 동사 불규칙 형태 아니면 이런 수거 형태 아니면 이렇게 형용사나 부사가 같이 따라붙는 이런 다양한 동사 레프커스를 맞춰서 아, 아인 아츠바이를 공부하시면 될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실제로 집구학에서 많이 쓰이는 표현들 홈페이지에서 좀 가져와봤고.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가 아이스바이 배울 표현들을 미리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문법은 별도로 없어요. 어휘는 여러분들 한 번씩만 해 볼까요? 기 i 트 지역이라는 뜻이에요. 아까 랩터 g i g a n 여기 분비는이라는 형용사랑 같이 나왔었죠. 주차장 d e 플 platz, der stellplatz. 자, 운한 명사 제가 항상 뒤에 것만 복수형 수죠 die stellplätze The Kaution 보증금, die Miete 하면 집세고, k a l t Miete 순수 임대료, Warm Miete 부대비용 합친 거, Nebenkosten 부대비용, Stromkosten 전기세, PL 이라는 건 Plural 우리 복수형으로 줄였어요. Energieausweis der der Essbereich, die Terrasse 우리 befindet sich, 어 뭐라고 써? befindet sich 계 획은 수 몸에 속해요. 배트 하면서 얼마 얼마입니다 가격 말할 때. 계 획은 위바. 그 다음에, stehen j e m a n d z u v r f ü g u 오늘 나왔던 동사 형태입니다. 형용사는요, belebt, 분비는, 해서 우리 번화가 할때 in b e l e 기겐, 됐었고요. 완전한 형용사죠, complete. 근데 오늘은 부사로 나왔어요. 자, 형용사의 용법에 대해서도 한번 나중에 확인해 주세요. 아, 스바에서 m o d e r n i s i 현대화된, 현대화한, z e n 중심의, m o n a 월, Enthalten 포함하고 있는, vorhanden 존재한, aktuell 현재, groß기 넓은, riesig 거대한, eigen 자신의, groß 큰 단어 꼭 확인해 주세요. 자 예문 한 번씩 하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첫 번째입니다. Das Haus liegt im b e l e b t e r g e g e n d in Frankfurt. Das 2022 komplett modernisierte Mehrfamilienhaus liegt zentral in Frankfurt. Diese lichtdurchflutete Dreizimmerwohnung befindet sich im zweiten Obergeschoss eines Mehrfamilienhauses. Zu der Wohnung gehört auch ein Stillplatz. Die Kaution beträgt drei Monats Kaltmieten. Die monatliche Warmmiete beträgt 930 Euro. Die Stromkosten sind nicht in den Nebenkosten enthalten. Ein aktueller Energieausweis ist vorhanden. Das Haus verfügt über einen großzügigen Essbereich. eine riesige Terrasse und ein eigener großer Garten stehen Ihnen zur Verfügung. 자, 오늘 직구하기 표현이었고요. 25번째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요 다음 시간에는 아 아이 사이스한강이 조금 더 남아 있어요. 우리 여태까지 했던 문법 정리하고 아아이스바일은 어떤 문법들을 배우는지 우리 마지막 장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